초점이 Y축에 있네요. 초점이 Y축에 있다는 건 우리가 생각 이렇게 했을 때 X축, 네, 이렇게 Y축에 있을 때 타원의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생긴 걸 얘기합니다. X축, Y축. 자, 여기가 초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타원 위에 점 P에서 두 초점에 이르는 거리를 구하면 그거는 바로 B 마이너스, 이거 장축이라 해요. 초점이 있는 축 장축. PF와 PF'의 길이의 합은 장축의 길이의 합인 2B가 된다. 이렇게. 자, 이때 그러면 초점의 좌표 C제곱을 구하는 공식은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다. 자, 이거니까 C제곱은 7이죠. 자, 단축의 길이. 그거는 2A지, 여기서는. 그게 6이니까 A가 3입니다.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9죠, 9. 따라서 B제곱은 얼마? 16인 거죠. 그럼 B는 네, 4가 됩니다. 자, 따라서 타원의 방정식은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인데 초점이 Y축에 존재하기 때문에 B가 A보다 클 거다. 자, 따라서 A제곱 9죠. 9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 16이죠. 16분의 Y제곱은 1 이렇게 됐다. 자, 우리가 이제 그래프도 한번 그려봅시다. 자, X축, 자, Y축. 초점은 자, 여기가 이제 B죠. B. 아까 B가 얼마였어? 4지, 4. 그럼 우리가 1, 2, 3, 4. 여기가 4. B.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여기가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A는 3이죠. 그러니까 1, 2, 3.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여기가 됩니다. 자, 초점은 루트 7이니까 루트 7은 2하고 3 사이 한 여기쯤 있을 겁니다. 그죠? 루트 7. 여기쯤 루트 7F. 여기쯤 마이너스 루트 F prime. 그래서 자, 여기를 지나고 여기를 지나고 여기를 지나고 여기를 지나는 그래프가 된다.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그래프가 될 거고, 중요한 건 그렇죠. 타원 위의 어떤 점 P에서 두 초점에 이르는 거리 합을 구하면 PF 플러스 PF prime은 장축의 길이가 된 2B, 즉 얼마가 된다? 네, 8이 된다. 이렇게. 요거를 풀어주면 요렇게 식이 나오는 거고, 이 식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 그림이 갖는 특징은 이렇게 되는 거고, 항상 식과 그래프의 모양을 연결해서 기억을 해주세요.